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온코닉테라퓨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을 하네요. 내가 계속해가지고 오늘 좋다 좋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오늘 아침에 이거 상한가 간다고 했나? 한번 볼까? 제가 이게 솔직히 차트가 되게 이쁜 차트였거든요. 어제부터 이야기하는데 한번 보자. 온코닉테라퓨틱스 치면 내 거 뜨나? 어우, <laughs> 내 것만 뜨네요. 예, 한번 봅시다. 보시면은 오늘 아침에 찍은 걸 거예요. 오늘 아침에 제가 이게 몇 시에 찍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한 4시, 5시에 영상을 찍었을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차트 설명하는 거 보이시죠? 차트가 그냥 애시당초에 오늘 아침에 봤을 때도 짓누르는 차트면서도 우상향을 가던 차트가 온코닉 테라퓨틱스예요. 요런 경우에는 무조건 받고 나서 올라가는 게 무조건 정석이에요. 언제 올라가도 안 이상한 차트가 이런 온코닉 테라퓨틱스 차트인데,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진짜 상한가 터지는 차트다라고 이게 영상을 조금 썸네일을 찍었는데, 계속해서 차트 좋다는 이야기들을 반복한 게 이런 것들 때문인데 역시나 터졌죠. 그러니까 뭐 많이 터진 건 아니지만은 아마 오늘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을 이제 지지를 해준다면, 아마 받쳐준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거고, 오늘 결정적으로 맞은 거는 요 라인일 거예요. 해가지고 지금 두 개의 저항선이 잡히죠. 1번 저항선은 오늘 뚫어줬다고 치고, 여기 2번 저항선이 이날 시가를 보면은 24,200원, 24,200원을 다시 이제 뚫어주는 여정을 간다 라고 하면은 또다시 올라가겠지. 24,200원에서 한 번 더 올라갈 거고, 또다시 여기를 받쳐준다 라고 하면은 또다시 뚫어줄 거고. 그럼 아마 보통 이 한 25,000원, 26,000원인가요? 26,000원 부근에서 한 번 더 저항선이 잡힐 거고요. 그러니까 단계별로 밟아가면서 움직일 거니까 크게 문제는 없고, 일단 다시 우상방으로 자리를 잡았고, 반도체 아저씨는 차트를 여전히 잘 보고 있다는 거 정도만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라인을 돌파를 한다라고 치면은 아마 좀 많이 올라갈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충분히 3만원 그냥 넘어가면서 4만원, 5만원 충분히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냥 예, 들고 가셔도 되지 않나. 그냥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 들고 가세요. 바이오가 올라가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요, 크게 의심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바이오 올라가는 게 왜 당연지사냐 하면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은 카카오가 올라가면은 애지간하면 정권 잡은 민주당이 정책주들이 이제 올라간다는 신호탄이 카카오 상승이거든요. 카카오 미친 듯이 올라갔죠. 그러나서 이제 올라가는 게 보통 뭐냐면요, 재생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소에너지, 그리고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게 대북주, 뭐 다른 거 말고 전통의 대북주, 현대로템, 현대건설, 대아티아이, 아난티 정도. 요거 네 개만 보면 돼요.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얘네들이 올라가면은 움직이는 게 이제 대다수 바이오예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단계별로 아마 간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던 거고, 실제로 카카오 올라갔죠. 그러면서 오늘 이제 한화솔루션 미친 듯이 올라가죠. 여기에다가 어제 두산퓨얼셀 강력하게 올라갔죠. 수소에너지, 재생에너지 다 올라갔어요. 여기에다가 뭐 물론 대북주로 뜬 건 아니지만은 현대로템이 올라가고 있어요. 미친놈처럼 올라가요. 현대건설도 세게 올라왔어요. 이러면은 바이오가 올라갈 수 있는 적립 요건이 되었고, 펩트론이나 ABL 바이오같이 선봉대들이 이제 올라가면서 조금 주춤하지만은 그래도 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여기 이제 그러면 후발대인 온코닉 테라퓨틱스, 삼천당제약 요런 애들 움직이고, 그리고 나서 좀 무거운 애들 유한양행, 뭐 셀트리온 요런 애들이 더 세게 움직일 거란 말이야. 요런 것들을 생각하면 아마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더 위로 올라가고 더 세게 올라갈 걸로 그냥 보여져요. 뭐 크게 걱정할 것도 무리할 것도 없이 그냥 더 올라가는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셔도 개안일 거니까 그냥 냅두세요. 그리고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잖아요, 형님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진짜 안 틀려요. 내가 애지간하면 내가 확신이 없으면 영상을 안 찍는 건 형님들이 더 잘할 거야. 내가 온코닉 테라퓨틱스 영상 오늘 아침에도 올렸죠. 거의 뭐 한 4시 50분 뭐 이때 찍었을걸요. 아마 오늘 아침에 아까 보셨던 거. 저거를 내가 저 시간에 올려가지고 그걸 할 수 있는 게 제가 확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어제 제가 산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 어제 시초가로 유한양행 사고, 이거 바이오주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나 유한양행 못 사요. 솔직하게 이야기할게. 뭐 바로 수익 난 것도 아니야. 지금 0.3% 정도 물려 있어요. 0.3% 정도 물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이거는 바로 올라갔죠. 어제 사고 나서 팍 하고 올라갔죠. 45,000원 넘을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역시나 45,000원 쑤셔줬죠. 그러니까 반도체 아저씨가 매매 실수가 잘 없어요. 그냥 애지간하면 다 수익이 나요. 그런 사람이 그냥 온코닉 테라퓨틱스 가지고 있다고. 여기다가 한 개만 더 보여줄게. 아, 이거 형님들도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여기 010-8380-8354 여기 번호 있죠. 여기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온코닉 테라퓨틱스 고점 매도에 대한 방향, 그 다음에 뭐 계속해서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것들, 개인 매매하는 것들, 아침 4시 5시에 영상 찍는 게 수익 내려고 찍는 건데 요거 수익 내가 내려고 그 종목들 준비해서 내가 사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는 거 그냥 받아가세요. 이거 공유해드릴 테니까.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실제로 보시면은 5월 16일 날 제가 산 건데 현대로템, 실리콘투 두 개예요. 두 개만 봅시다. 현대로템 뭐 별 그지 같은 이유야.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샀대. 이 내가 보내서도 미친놈인 것 같은데 여기서 샀어요. 그래서 팍 올라가서 제가 11만 3천 원에 샀잖아요. 지금 17만 원이에요. 17만 원. 50%는 올라갔다고. 50% 수익 중이야. 자, 밑에 산 거 실리콘투 있잖아요. 심지어 넥스트레이드로 오후 5시에 샀어요. 애지간히 확신 없으면 이런 거 못 하거든요. 얘 봐봐요. 같은 날 샀잖아. 같은 날 이날 사가지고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지금 6만 1,000원이거든요. 3만 7,000원에 사서 지금 60% 수익이 났어요. 아, 보여드릴게. 내가 수익이 안 나면 형님들한테 이런 소리를 안 해요. 따라 하세요. 애지간하면은 수익 나올 거니까. 난요 수익 나오는 걸로 내 새끼들 먹여 살리면서도 솔직히 뭐 고아원 이런 데 봉사활동 갔던데 이런 데 후원도 해주고요. 유기견 센터나 이런 데도 좀 도와줘요. 많이는 못 도와주더라도. 형님들 뭐 수익 난다고 내가 뭐 하라는 소리 아니고 그냥 형님들 수익 나면은 제발 그 수익 났다고 단타 같은 거 치지 말고 반도체 아저씨 매매 이거 그냥 따라 하시고 좀 밥이나 좀 맛있는 거 사 드시고 술이나 좀 주변 사람들한테 한 잔 사주면서 좀 생색 내지 말고 좀 여유롭게 살자고. 대신에 좀 내가 부탁드릴 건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달라고요. 010-8380-8354로 애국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다른 게 아니라 이거 유튜브 조회수 수익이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근거로 해가지고 좀 수익이 나오잖아. 그럼 나 여기 용돈 쓸 거 조금 빼고는 내 수익 조금 보태가지고 얘네들 도와주거든요. 이번 여름 많이 덥대. 아, 애들 좀 많이 힘들 것 같아. 여름 나는데. 요거 좀 도와줍시다 형님들. 얘들 좀 도와주자고. 뭐 형님들한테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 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이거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시면은 뭐 개인 매매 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진짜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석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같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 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